이번 챕터는 인건비 집행관리입니다. 인건비 집행관리에서는 참여 인력관리 화면에서 등록한 인력 정보로 실지급액과 원천징수액을 동시에 집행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건비 집행의 업무 흐름도를 보시겠습니다. 왼쪽부터 지방자치단체, 보조사업 담당자와 이체 담당자, 그리고 인건비 수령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예치형 사업으로 지방비 100% 사업입니다. 급여 총액은 230만원, 실지급액은 200만원, 원천징수액은 30만원으로 가정해서 금액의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조사업 담당자께서 참여 인력 관리에서 개인의 기본 정보와 계좌 정보, 그리고 실지급액과 원천징수액으로 나누어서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 인건비 집행 등록할 때 실지급액과 원천징수액으로 나누어져서 집행 등록이 되고요. 이체 담당자한테 집행을 요청합니다. 그러면 이체 담당자는 집행 이체를 하게 되는데요. 이체를 딱 하게 되면 예치 계좌로부터 자부담 계좌로 입금이 되는데 실지급액과 원천징수 금액으로 나누어서 입금이 됩니다. 그래서 실지급액은 그 개인의 급여 계좌로 바로 출금이 되고 원천징수 금액은 자부담 계좌에 그대로 남아 있거나 아니면 원천징수 계좌를 변경하시면 회사의 예수금 계좌나 세무서 계좌로 막바로 입금할 수도 있습니다. 인건비 집행도 일반 집행과 마찬가지로 집행을 등록하고 요청, 그 다음 이체 담당자가 집행 이체하는 이 세 단계의 큰 맥락은 동일하지만 참여 인력 관리에서 실지급액과 원천징수액을 먼저 입력한다는 점이 상이합니다. 집행 이체는 일반 집행권의 이체와 동일하니까 집행 이체 관리 챕터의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참여 인력 관리는 참여 인력 관리 챕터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번 챕터에서는 인건비 집행 등록을 하고 집행 요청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건비 집행 등록하는 화면입니다. 메뉴 위치는 집행관리에 집행관리, 참여인력관리입니다. 사업연도와 지방보조사업을 선택합니다. 수행사업에 대한 참여인력 목록이 쭉 조회됩니다. 이미 등록되어 있는 참여인력 정보를 가지고 인건비 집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인건비 집행할 대상건을 선택하시면 돼요. 한 건씩 선택하셔도 되고 여러 건 한꺼번에 쭉 선택하셔도 됩니다. 인건비 집행정보 등록을 합니다. 그러면 인건비 집행관리 화면으로 이동됩니다. 메뉴 위치는 집행관리의 집행관리, 인건비 집행관리입니다. 인건비를 집행할 보조사업을 선택하고요. 인건비 집행정보에서 보조세목이나 기간 구분 등의 검색 조건으로 조회를 합니다. 인건비 집행정보 목록에서 이미 참여인력관리 화면에서 인건비 집행정보 등록한 내역이 쭉 조회가 될 것입니다. 100명을 선택해서 인건비 집행정보 등록을 하셨다면 100건이 이제 집행정보 목록에 조회가 될 것입니다. 집행 목적 용도만 수정 버튼을 클릭하시면 그 밑에 집행 목적 용도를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력을 하시면 이게 일괄적으로 집행 목적 용도에 반영이 됩니다. 지금 집행하는 건이 몇 월에 지급 건인지 입력해 두시는 것이 향후 관리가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저장 버튼을 클릭해서 인건비 집행 정보의 집행 목적을 저장합니다. 그런데 인건비 집행 정보에 변동사항이 발생하셨다 하시면 해당 인원을 선택하시고 인건비 정보 일괄 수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대상 인원에 대해서 하단에 보조세목 통계목과 실지급액, 원천징수 금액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해서 수정한 내용을 저장합니다. 이렇게 인건비는 지난달과 변경 내역이 없어서 집행 목적만 수정하시거나 아니면 인건비의 금액 등의 변동사항이 있어서 수정해야 된다 하는 경우 인건비 정보 일괄 수정 버튼 클릭해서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누어 알아보았습니다.
인건비 집행정보 목록에는 한 사람의 급여건에 대해서 실지급액과 원천징수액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실지급액은 개인의 급여 계좌이고 원천징수액은 자부담 계좌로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인건비 집행 등록이 완료가 된 것이고요. 그 다음은 이체할 건을 선택해서 집행 요청을 클릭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원천징수액을 자부담 계좌로 받지 않고 우리 기관의 원천징수 계좌가 별도로 있어서 그 계좌로 받고 싶다 하시면 원천징수액 입금 계좌 변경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원천징수액 입금 계좌 변경 팝업 창이 이렇게 뜹니다. 원천징수액 입금 계좌 정보에다가 입금 받고자 하는 원천징수 계좌를 입력하시고 계좌 예금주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예금주를 불러올 것이고요. 변경하고자 하는 사유를 입력하고 저장합니다. 이렇게 되면 실지급액은 개인의 급여 계좌로 갈 것이고 원천징수액에는 지금 변경한 계좌로 반영이 됩니다. 이제 여기까지 하시면 인건비 집행 등록이 된 거고요. 그 해당 건을 선택해서 집행 요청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원천징수 금액을 자부담 계좌로 입금받는 경우하고 다른 계좌로 수정해서 받는 경우를 각각 알아보았습니다. 집행 요청한 건이 이체 대상으로 설정돼서 조회됩니다. 인건비 집행액 계산 조회 화면에서는 지방비 부담금 집행액에 우리 인건비 중에서 지방비로 나간 지방비 금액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밑에 비목별 인건비 집행 목록에서는 보조 세목별로 집행 건수와 인건비 집행 합계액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집행 요청을 클릭합니다. 집행 요청 다음은 집행 이체 단계죠. 이체 담당자가 집행 이체하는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집행 이체는 집행 이체 관리 챕터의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건비를 집행 등록하고 집행 요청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